이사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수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삶의 선명한 성경적 기준을 세우시고 또한 그 기준을 바탕으로 성경적 세계관이 세워짐으로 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을 매일 성경의 해설자는 창조의 주, 역사의 주라는 제목을 붙였는데요. 말 그대로 세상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하나님의 이 조물주 되심과 주권자 되심에 대한 선언을 오늘의 본문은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도 보았지만 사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꼭 우리의 상식과 우리가 당연하다 생각되어지는 방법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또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는 우리의 상식이랑은 전혀 다른 이방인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통해 유대인들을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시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며 어떻게 보면 조금은 기이 여겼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상식이라면 당연하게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은 하나님의 어떤 유대인들, 유대 선지자든 유대의 어떤 왕이든 아니면 유대의 어떤 걸출한 영웅을 통해서 그 일들을 행하셔야 되는데, 우리의 상식 밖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의 왕을 통해서 그 역사를 이뤄 가시는 것을 보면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생각이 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다르다 이야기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리의 상식 밖에 어떤 하나님의 높고 깊은 뜻을 우리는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순종이라는 가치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 때에 옳은 이의 생각, 옳은 생각, 바른 생각이 누구의 생각이겠습니까? 당연하게 우리는 알고 있듯이 불완전한 인간의 생각과 옳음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그 옳음이라는 것이 정의롭다라는 것은 우리는 당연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요구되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순종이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을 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말씀에 대한 순복과 순종을 요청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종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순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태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함께 우리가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의 끝에는 결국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것이 옳은 것이고 복된 삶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과 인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던 바와 같이 하나님의 뜻과 방법과 방식은, 그리고 그 역사를 이뤄가시는 그 과정은 우리의 생각과 때로는 우리의 상식과 너무나 다를 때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수긍하기가 너무 어려운 순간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생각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며 하나님에 대한 불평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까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우리의 상식대로, 우리의 정의대로 흘러가는 세상이라면 그러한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없을 것인데, 우리가 옳다 하는 방식이 아닌, 때로는 우리가 그르다 하는 방식, 어쩌면 우리가 억울함을 느낄 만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니 자연스럽게 그런 불평과 원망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요즘과 같은 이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삶의 불편함으로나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실은 얼마나 많은 불평들과 원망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까? 요즘에 또 여러 이 정부들마다 여러 가지 복지 차원에서의 정책을 펼치지만 사실 이 역시도 그렇게 페어하거나 공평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똑같이 세금을 내지만 어떤 이들은 도리어 혜택을 덜 받거나 아니면 받지를 못하는 상황까지도 오며, 특별히 외국인들에게는 나름 열심히 일해서 합법적으로 세금을 내도 돌아오는 혜택은 여기 시티즌들만큼, 아니 시티즌만큼이 아니라 아예 혜택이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면서 원망과 불평들이 가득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떻게 보면 요즘 정부라든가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페어하게 진행된다라고 결코 이야기할 수 없음을 알고 있죠. 코로나 시국을 통해서 결국에는 교회에 가해진 어떤 억압이나 핍박, 결국에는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그 일들을 이해할 수 없죠. 술집이라든가 놀이동산, 그 외 여러 모이는 단체들에 대해서는 조금도 제재를 가하지 않지만 유독 교회에 제재를 가했던 그 모습, 누구도 공평하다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런 상식 밖의 어떤 정부의 운영이라든가 정책 때문에 결국에는 교회에서 그리고 그 외에 불이익을 당하는 이들은 불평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단순히 늘 강조하지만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비난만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누가 이 대통령이 되고 정치인이 되었어도 이와 같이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모두가 만족할 만한 정책을 펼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다르게 어쨌든 누군가에게는 불평등한 상황, 비상식적인 상황 때문에 우리는 불평과 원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세계관에도 적용이 되어 결국엔 아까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상식과 우리가 보기에는 불평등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할 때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박국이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고 마르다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가르치려 들고 하나님을 꾸짖기까지 이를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그 배경, 시대 배경상 이스라엘 유다인들은 특별히 포로의 시기를 보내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이에요. 그들이 처한 악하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선민 선택받은 백성의 인생이 이처럼 찢어지고 어려운 순간에 처하니 그들은 이해할 수도 없었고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과 약속을 성취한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시면서도 결국에는 우리들의 한계와 우리들의 입장, 그리고 좀 이것이 순화시킨 말이지 결국에는 직설적으로 하면 우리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더라는 것이죠. 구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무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십 절에서 쭉 읽어드리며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결국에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면서 네 주제를 알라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우리들의 잘남 때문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거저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선택과 작정에 의해 주어진 말 그대로 은혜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신 그 은혜에 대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이 특별한 하나님의 이 특권과 은혜가 지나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인식이 지나치게 되면 결국엔 그것을 권리인 줄 알고 당연한 것인 줄 알면서 감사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조금씩 조금씩 인권이 여러분 신장하면서 결국에는 인간 중심적인 사회를 이뤄가게 됩니다. 유럽 사회에서 결국엔 종교 중심적이었던 그 문화와 시대가 결국에는 페스트 이후에, 흑사병 이후에 결국에는 르네상스 인간 중심의 시대가 열어졌다고 여러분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까지 이르기까지 인간 중심적인 시대가, 인본주의적인 시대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인간의 감정 아니면 인간의 인권이 강화되면서 나타나는 여러분 좋지 않은 모습이 어떤 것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하나님과 우열을 가리고 하나님과 디베이트, 논쟁을 할 수 있는 자신이 존재라는 착각에 이르게 되더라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결국에는 매를 맞고 결국엔 고난이 왔을 때 자신을 낮추지만 인생 가운데 특권과 권리들이 주어지는 순간 조금씩 조금씩 그들은 자기의 분수를 모르고 지나쳐 자신을 지으신 어떤 절대자라든가 권력자와 함께 이 우열을 가리길 원하고 결국에는 같이 함께 뭔가 악유를 하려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대사회 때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잖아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이들에 대해서 심판하셔서 고난의 길로 접어들게 하시며 그들은 낮추고 겸손해져 회개하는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사 그들의 인생 가운데 복을 주셔서 그들이 번성케 되면 여지없이 그들은 또한 하나님과 자웅을 겨루고자 하나님 앞에 이 교만함을 보이더라는 거예요. 바벨탑 사건이 그렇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그런 인간들, 과거의 유대인들에 대해서 비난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면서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허물이 이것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조금씩 자신들의 인권과 인본주의적인 사회가 이루어질수록 결국엔 하나님을, 절대자에 대한 믿음을 상실해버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도리어 훈계하고 가르치고 하나님과 같이 자웅을 겨루려 하는 시대가 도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토기장이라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말 그대로 어, 조물주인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결국에는 피조물인 우리들은 그 토기장이가 창조한 어떤 이 그릇이라고 성경에서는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신약 성경을 보면서 결국엔 유대인들에게 효과적으로 말씀을 전하기 위한 비유법의 어떤 이, 그, 레퍼런스를 구약 성경에서 가지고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구약 성경이 그들에게 말씀이고 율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보면 바울 사도도 결국엔 이 토기장이 오늘 이사야에 이 나오는 이 비유들을 그대로 가져다가 유대인들에게 다시금 상기시켜 주는데요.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오늘 이사야서에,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토기장이 비유를 그대로 가져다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로마서 구 장은 워낙 유명한 말씀이어서 여러분 전후 문맥을 다 아실 것입니다. 사람마다 이, 이 그릇으로 지어진 자, 사람들마다 저마다의 기준과 사고 안에 갇혀 왜 쟤는 금그릇, 은그릇, 좋은 그릇으로 만들고 나는 질그릇, 흙그릇으로 만들었냐며 세상을 원망합니다. 부모를 원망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당연한 모습일 것이고 이해할 수 없고 공평하지 않은 세상에 대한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원망이 하나님에게로 향하게 되고, 하나님 왜 나는 질그릇이고 왜 나는 흙수저고 저 사람은 금수저고 금그릇으로 만들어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 원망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때 성경에서의 해답은 단순합니다. 너는 지음을 받은 물건일 뿐인데 지은 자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항변하고 왜 나를 이같이 만들었냐라고 할 권이 너에게 있겠냐라고. 그것은 지은 토기장이의 마음이다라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보면 결국에는 그 자식이 아버지에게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라고 부모에게 따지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너희들은 내가 이야기하는 것에 순종하면 될진데 감히 지음을 받은 자가 지은 자에게 어떻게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며 그가 공의롭다 아니면 불의하다를 얘기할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비인격적으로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께서는 지음을 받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일 뿐이지 우리 자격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음을 받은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려야 하는 자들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결코 하늘과 땅의 격차이지만 우리를 비인격적이거나 노예처럼 취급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입장이지 결국 피조물과 은혜를 받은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에게 무한감사를 누려야 되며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그 격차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인생 가운데 주도권 싸움을 합니까? 부부간에든 아니면 부모가 자식에게든 나이를 먹어가고 자녀들도 장성하지만 끝까지 부모의 주도권을 가지려고 합니다. 인간 관계에서도 아니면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자신들이 뭔가 주도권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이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나 어떤 조직의 모습을 보면 이해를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주도권을 갖고 싶어 하는가? 여러분, 인생을 자기가 리드한다라는 것, 주도권을 갖는다는 것은 그만큼의 책임감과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후에 따르는 어떤 책임이나 무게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늘 자신이 주도하고 선도하고 목소리를 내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부간에든 자신들이 이겨내, 이겨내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든 목회자와도 아니면 교회 성도들 간에도 자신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고 짓누르려 하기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악한 본성이고 꼭대기에서 자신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본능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도 설교했지만 여러분, 진정한 평안과 평화는 내가 주도권을 가질 때가 아니라 그 주도권을 맡기고 신뢰함으로 따라갈 때에 주어지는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교회의 주도권은 오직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에 우리는 평안과 평화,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이고 내가 쥐려 할 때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화합하면 될 뿐이지 자기가 꼭 이겨먹으려고 하고 자신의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면서부터 가정이 깨어지고 인생과 조직사회가 무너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 안에서의 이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 절대성을 인정하고 우리는 그의 절대성을 믿고 신뢰함으로 순종하고 그를 따라가면 인생이 평화롭습니다. 편안합니다. 자유합니다. 불확실한 미래라 할지라도 우리가 책임질 필요가 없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바라기 때문에 그 끝에는 늘 좋은 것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쥐고 흔들고 내가 내 자녀의 삶을 쥐고 흔들려 하니 불안감과 두려움이 엄습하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특별히 오늘도 하나님의 그 창조주 되심과 전능하심에 대해서 강조하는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믿고 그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따라가면 우리 인생 가운데는 그 어떤 상황과 환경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두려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우리가 나아가는 삶의 태도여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순종하면 될 뿐입니다. 옳고 그름을 나누는 것은 인간 사회에서나 가능한 것이지 하나님에게까지 내가 옳다라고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과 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옳다 하는 것이 선이고 하나님이 그르다 하는 것이 악일 뿐이지 내 도덕과 윤리와 관념에 의해 그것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스도인이 됐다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성과 완전함과 그는 항상 옳은 분이고 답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좋은 결과, 그리고 완전한 미래, 그리고 우리 가운데 진정한 자유와 기쁨과 평강과 감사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경적 세계관이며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갖추어야 되는 겸손과 태도라는 것을 여러분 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창조의 주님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토기장이이십니다. 고로 우리는 그저 그를 믿고 신뢰함으로 순종할 뿐이지 우리가 그와 함께 논쟁을 하거나 그를 이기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추상적이게 들릴지 모르겠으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도전하고 하나님보다 여러분이 위에 서려고 했었던 그 마음들에 대해서 오늘 하루도 반성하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심으로 어려운 이 시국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자유를 얻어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창조주 되신 주님, 주권자 되시고 역사의 주인 되신 주님에 대하여 묵상함으로 또한 그것을 받아냄으로 어려운 이 시간 가운데서도 평강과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영상을 보는 이들마다 더 이상 삶의 주도권을 스스로 쥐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의 목소리와 스스로의 어떤 권리를 내세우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으신 주님 앞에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함으로 하나님 오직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믿고 맡기고 따라갈 수 있는 순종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내가 내 목소리를 내고 내가 리드하는 것이 성공한 인생이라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결코 그런 자들의 삶을 성공이라 이야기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성공이란 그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내 자아를 죽이고 항상 주님이 옳으심을 인정하며 따라 사는 삶, 그것이 때로는 수동적이어 보일지 모르겠으나 그것은 수조, 진정한 의미에서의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능동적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임을 우리가 알 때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신앙 안에서의 온전한 능동성과 적극성으로 하나님 앞에 최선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국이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요 이 가운데서도 우리를 이끄시는 선하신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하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 오늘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인생 가운데는 참된 자유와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